여자들이 엄청 따지잖아. 실제로 따지잖아. 사귀기 전에. 한국 여자 장난 아닌 거 사실이에요. 오늘도 사연입니다. 사연 그대로 읽을 거니까 음슴체 양해 부탁드립니다. 소개팅 최악 폭탄 걸림. 제가 쓰레기 마인드인가요? 소개팅보다는 선에 가까운 엄마 회사의 지인의 지인분 아들이 결혼 적령기라고 만나보라고 하심. 여성분은 스물일곱 살, 그 남자는 서른 살. 첫 번째, 얼굴 그냥 그럼. 잘생기지는 않음. 못생기긴 했는데 뭐 나쁘진 않음. 두 번째, 키 백팔십 넘는다는데 but 얼굴 커서 비율 별로. 세 번째, 첫 만남에 자기가 분위기 잘 띄운다고 노래방에 가자 함. 어이없긴 했는데 궁금하니까 오케이 해서 노래방 감. 노래방에서 주구장창 싸이, 울랄라 세션, 현진영, 이딴 노래 부름. 나는 가만히 있고 지 혼자 방방 뜀. 일 차 정떨. 사 번, 밥 먹으러 감. 자기가 많이 먹는 편이라며 다 처먹음. 계산 시 가만히 있고 쭈뼛거리길래 그냥 내가 결제함. 양식집에서 육만 원 정도 나옴. <laughs> 다섯 번째, 카페 감. 카페는 지가 산다 함. 그래봤자 이만 원 후반 나옴. 여섯 번째, 직업 이야기 함. 자기가 월 사백 번다 함. 나는 사무직이라 그래봤자 세후 이백사십 언저리임. 그래서 사백이면 많이 버시네요 했는데 알고 보니 그 남자 고졸에 쿠팡센터 노가다 일꾼. 물류센터에서 일하시는 일꾼들 비하는 아니지만 애초에 돈 잘 번다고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일곱 번째, 저는 월급 절반은 어머니 드려요. 홀어머니라서 그런지 마음이 쓰이더라고요. 아, 네, 네네네 하고 넘어가. 여덟 번째, 고혈압 고백. 카페에서 대뜸, 아, 제가 고혈압이 있어요. <laughs> 어, 이런 거 지병 서로 오픈할까요? <laughs> 라고 했는데 이걸 소개팅 첫 만남에서 오픈하나요? 오픈하는 게 맞는 건가요? 그래서 정 떨어짐. 마지막 아홉 번째, 남자가 애프터 신청했는데 죄송합니다 함. 열 번째, 다음날 엄마 회사 지인분이 아니 따님이 두 번 만남하기 싫다고 했다면서요? 아니 좀 더 만나보지, 괜찮은 총각인데. 아 진짜 짜증나는데. 이 남자 외모 이런 걸 다 떠나서 최악의 조건 아닌가요? 아니면 한 번 만나고 까버린 제가 나쁜 년인가요? 유유. 여기까지가 사연입니다. 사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인 소개는 안 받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우리 피디님도 과거에 그런 전적이 있어서 그런 것도 다 누적이 되다 보니 아 이런 사연도까지 들으니까 아 진짜 지인 소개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잖아. 일단 사연자분이 이제 질문을 했으니까 제가 나쁜 년인 건가요? 질문의 대답부터 하자면 한 번 만나고 까버린 걸로 나쁜 년은 사실 전혀 아니고요. 그리고 소개팅 자리에서 매너 잘 지켰고 밥도 샀으면 대처도 이 정도면 굉장히 잘한 거 아닙니까 사실? 더 이상 뭐 어떻게 하지? 내가 직접 이 소개팅 현장이었다고 생각해보자. 그럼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이게 최선 아닌가요?
네, 이렇게 하고 차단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엄마한테 엄마 소개 이제 안 받는다 뭐 이렇게. 어쨌든 내가 봤을 때 이건 최선의 소개팅이었어. 이 여성분이 할 수 있는. 이제 그럼 소개팅을 분석해보자.
첫 번째, 얼굴 그냥 그럼 잘생기지도 않음, 못생기긴 했는데 뭐 결론 나쁘진 않음 이었잖아. 그쵸? 이것 때문에 까인 건 아니라는 거예요. 두 번째, 백팔십 넘는다고 했는데 얼굴이 커서 비율은 별로 라고 했지만 어쨌든 백팔십은 된다는 거야. 그쵸? 일단 일 번, 이 번 때문에 까인 건 아닙니다. 세 번째, 첫 만남에서 노래방 가서 지 혼자 방방 뜀. 이거는 좀 오바스럽긴 한데 이게 둘 다 성격이 비슷하면 잘 맞을 수도 있지 않나? 가끔 나는 이렇게 하는 여자분들을 본 적도 있어가지고, 아, 나도 있었어. 비슷한 일이. 생각해보니까 이십 대 때 친구를 통해서 이렇게 보게 됐는데 처음 봤는데 갑자기 노래방을 가자고 하는 거야, 나한테. 노래방 가자고 해놓고 당시 어르신들이 좋아하던 그런 뽕삘의 노래를 막 부르는데 잘 부르지를 않았어. 그러고 나서 바로 사귀자고 해서 내가 바로 <laughs> 거절한 적이 아무튼 있는데, 이거는 사람마다 너무 사바사일 수 있으니 첫 만남에서 아무리 자기가 노래방 가는 걸 좋아하더라도 나랑 텐션이 맞는 사람을 찾겠다 이게 아니라면 잘 놀 수 있는 사람도 첫 만남에서 이렇게 노래방 가서 못 노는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렇지 않아? 특히 아이 성향의 사람들은 친해져야 그 사람한테만 보여주는 똘끼나 이런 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어, 절대 친해지기 전까지는 알 수 없는 부분들을 이 첫 만남에서 바로 이렇게 하기에는 이건 좀 무리수가 있는 것 같아서, 하지만 뭐 잘 맞는 사람도 있긴 한데 사연자가 뭐 정털릴 수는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나랑 안 맞으면. 네 번째, 밥 먹으러 갔는데 자기가 많이 먹는 편이라며 다 처먹음. <laughs> 일단 여기서부터 별로 마음에 안 들었네. 처먹었다는 표현이 들어갔잖아. 근데 심지어 계산 시 가만히 있고 쭈뼛거림. 나는 솔직히 노래방도 노래방이지만 이거는 뭐야? 왜 쭈뼛거리는 거야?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고 뭐 요즘 트렌드? 뭐 그런 얘기 할 수도 있는데 솔직히 나보다 많은 소개팅 케이스를 보는 그런 일반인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소개팅에 있어서, 정확하게 소개팅 계산에 있어서 창세기 이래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뿜빠이나 더치페이가 좋아 보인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밥값을 다 계산할 생각이 없으면 애초에 차만 마시는 소개팅을 하세요. 아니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뭐 무슨 남자가 다 내야 되냐, 온라인에서 논쟁 되게 많이 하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나는 솔로 많이 보잖아. 계산할 때 남자가 쭈뼛거리고 여자가 계산하면 그 남자한테 패널이나 시청자나 뭐라고 하는지 한번 봐봐. 개념의 문제가 이건 아니에요. 그게 바로 대부분의 생각이라는 겁니다. 솔직히 알겠어. 뭐 여자가 쿨하게 계산해주면 여자가 되게 좋게 그렇게 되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남자 욕 엄청나게 하지 않아요? 실제 이게 사실이잖아. 어, 이 개념의 문제가 아니야. 물론 아닌 사람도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은 좀 그게 좋아 보이지는 않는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카페는 지가 산다 함. 여기 일단 여기 일단 노래방에서 털리고 나서 밥 먹으면서부터 완전히 끝이 났어, 내가 봤을 때 이분은. 그쵸? 여섯 번째, 직업 이야기 했는데 물류에서 일하시는 일꾼들 비하는 아니지만 애초에 돈 잘 번다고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요거는 약간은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 드는데, 남자분이 어떤 식으로 얘기했는지는 내가 모르겠으나, 아니 물류센터에서 일하면 사백 번다고 하면 안 되나요? 자기가 번다는 거 얘기한 거 같은데 돈 잘 번다고 하면 안 되는 건 아니잖아. 잘 벌면 잘 번다고 할 수는 있잖아요. 어쨌거나 본인보다 거의 두 배 버는 건 맞잖아, 사연자분보다 잘 버는 것. 그래서 요거는 얼마나 잘 버는 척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자기 벌이를 얘기한 걸로는 지금 같은 표현은 직군에 대한 비하가 맞아 보이긴 합니다. 그냥 본인이 원하는 직군은 아니었던 걸로 넘어가면 될 것 같고, 자, 일곱 번째, 마마보이. 월급의 절반을 어머니 드려요. 시옷비읍 네네. 근데 이거는 사실 마마보이라기보다 효자이긴 하거든요. 근데 사백만 원 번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백만 원을 홀어머니한테 드리는 거면 월급이 이백만 원인 거네요. 그쵸? 그럼 사연자보다 적네? 맞죠? 근데 아무튼 이거 솔직하게 말하면 이 사람이 잘못됐다의 개념과 상관없이 잘못된 게 뭐 있겠어요. 자기가 번 돈을 본인이 어머님 드린다는데. 근데 이걸 첫 소개팅에서 얘기했을 때 호감도가 떨어지지 않기란 쉽지 않다고 봅니다. 이건 전적으로 사실 사랑으로 이해해야 하는 부분인데 사랑이 생기기도 전에 이런 커밍아웃을 하면 이성을 어떻게 만나요? 마치 똑같아, 노래방과. 나도 미친 듯이 놀아줄 수 있는 성향의 사람이라도 남자친구하고만 그렇게 노는 애한테 첫 만남에서 노래방 끌고 가가지고 막 이러면 부담스럽듯이 이것도 역시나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거를 첫 소개팅에서 바로 오픈을 하면 그 남자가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를 그럼 안 된다의 개념보다 본인 노후 준비를 잘 하고 계신다면 뭐 그거에 대해서 누가 뭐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첫 소개팅에서 이런 얘기를 들으면 여자분들은 대부분 뜨악을 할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다. 여자나 남자나 상대방이 뜨악하지 않겠어? 어, 이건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든다. 여덟 번째, 고혈압 고백. 아, 제가 고혈압이 있어서요. 서로 이런 거 지병 오픈할까요? 분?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이 사람 모쏠 아니야? 이 소개팅남? 그렇지 않아요? 아니 진짜로 이런다고? 난 진짜 이게 의문이야. 솔직히 여자가 마음에 안 들어서 계산할 때 쭈뼛거리고 엄마한테 월급 반 준다고 하고 막 고혈압 있어요 헤헤 뭐 이거 아니고서야 이게 약간 이상하지 않아? 고혈압 오픈을 한다고요? 첫 만남에서? 그 남자분 서른 살인데? 서른 살 남자분이 고혈압이면 건강관리를 안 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면 유전성이라고 하면 아, 그 이런 얘기를 첫 만남에서 월급 어머님 반 드려요랑 거의 같은 얘기인 것 같아요. 이걸 굳이 처음 만남할 때 얘기한다고?
근데 제가 듣기로는 약간 가끔 그런 분이 있대요. 여자가 너무 마음에 들면은 내 모든 걸 오픈을 해서 이 사람이 나를 어느 정도 이해해 줄 수 있는지 그 상황에서 막 빨리빨리 막 판단하고 싶어서 안달난 남- 남자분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아, 너무 앞서가면.
예, 예, 예.
진짜 나는 이걸로 꼭 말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여자들이 엄청 따지잖아. 실제로 따지잖아. 사귀기 전에. 한국 여자 장난 아닌 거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여자 그렇게 비난하는 영상들이 올라오는 거예요. 다 실화잖아. 근데 이게 정말 순서가 잘못돼서 그렇지 여자야말로 콩깍지가 땅 씌잖아? 그러면 말도 안 되는 남자 뒷바라지가 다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게 뭐 범죄든 뭐든 지켜주면 안 되는 것까지 다 포용을 한다고. 그게 여자란 말이야. 그래서 제발 남자분들이, 여자들이 그냥 툭툭 뱉는 그 말들이 진짜 그게 그 사람의 본심이다가 아닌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오징어 지킴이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데 그렇게 세상에 다 따질 거였으면 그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결혼을 다 했겠어요. 말로만 그런 경우가 너무 많다. 그러니까 여성분들도 실제로 눈 뒤집히면 사랑으로 다 극복할 수 있으면서 처음 말할 때 조건을 너무 까다롭게 하는 거를 안 했으면 좋겠다고. 그러니까 남성분들도 그 호감을 느끼고 사랑에 빠진 건 알겠지만 나중에 오픈을 했을 때 그게 사랑으로 포용이 될 수도 있는데 처음부터 그렇게 질러버리면 그걸 받아주는 건 이 여성이 까탈스럽고 되게 많이 따지고의 개념과 상관없이 그런 말을 막 첫 만남에서 막 무슨 대출 심사 받듯이 이거 돼? 이거 돼? 이거 돼? 이러면 다 거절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내가 봤을 때 거의 모쏠 삘이라고 본다. 그 다음 아홉 번째, 남자 애프터 했는데 죄송하다 함. 네. 솔직히 외모에서 너무 호감이었고 대화가 잘 되었어도 계산할 때 갑자기 뒤에서 쭈뼛쭈뼛하고 홀어머니한테 월급 반 드린다고 하고 갑분싸 고혈압 고백하면 이게 무슨 얼마나 첫눈에 반해야 이게 수용이 되겠어. 그럼 이제 남자들이 얘기하는 거 차은우면 가능. 아니, 아니라고. 정확하게 말하면 차은우 씨는 안 그런다고. 그게 맞잖아요. 이게 정답 아닌가요? 이렇게 본인이 소개팅을 많이 하다가 이렇게 외모 관리가 잘 하고 하다 보면 아, 이게 할 말 안 할 말도 구분하게 돼요. 아직 그게 갖춰져 있지 않다는 건 외모도 준비가 보통 안 돼 있는 경우들이 이제 많은데, 물론 뭐 차은우가 되면 된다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차은우가 아닌데 그런 말 하는 건 의미가 없고 차은우 씨는 안 그러는 게 보통 <laughs> 정설이다. 자, 열 번째, 다음날 엄마 회사 지인분이 아니 따님이 찾다면서요. 좀 더 만나보지, 괜찮은 총각인데. 어, 그럴 수 있다고 봐. 모르잖아요. 이게 바로 우리 아까 제가 피디님한테 처음 얘기했던 바로 현실 고증이에요. 외부 소개팅의 현실입니다. 사실 사연자 엄마도 지인분이 괜찮은 남자가 있다고 딸내미 소개시켜주겠다고 하는데 알겠다고 한 거지 뭘 그 남자를 잘 알고 해줬겠냐고. 이거 엄마한테 뭐라고 할 수도 없고, 솔직히 지인의 지인분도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거 아니야. 우리 피디님도 실제로 소개받았을 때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네.
어, 어떤 일이 있었냐면 친구 회사의 대리님의 지인의 지인이 이제 소개팅이 들어왔는데 뭐 대충 백팔십 정도 되고 대기업 다니고 나이 한 살 연상이다 이렇게 막 사진 받고 요 정도였는데, 만나면서 대화를 해보니까 회사 위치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 거긴 대기업이 없는데 알고 보니까 뭐 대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 키도 백팔십이 안 되는 경우거나 맞는 건 결국 나이밖에 없는 거야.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내 친구한테 뭐라고 할 수 없는 게 친구가 좋은 사람이라고 하니까 어, 솔직히 우리가 키도 백팔십 정도 되고 막 대기업 다니고 이렇다고 하면 괜찮은 사람인 것 같으니까 내 친구한테 해준 걸 거 아니야. 내 친구한테 그럼 뭐라고 하겠냐? 걔한테는 할 말이 없지. 정보가 정확하지 않은 게 디폴트인 것 같아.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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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 이것도 실화인데 실제로 우리 회사 매니저가 예전에 소개팅을 했던 남자인 거예요. 음, 지인 소개였고 막 자산이 막, 막 백억대 막 이렇게 있다고 듣고 나갔는데 물론 잘 된 건 아니었지만 근데 나중에 이제 우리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자기의 어떤 여성 회원이랑 그 남자분이 매칭이 됐는데 과거 내 소개팅 남이었던 거야. 그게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들어가 봤는데 자기는 그 당시에 막 백억대 막 이렇게 해서 알고 나갔는데 현실은 전혀 뭐 그런 게 아예 아니었다. 그래서 실제를 그렇다더라를 통해서 부풀려지고 부풀려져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고 지인들은. 이게 그래서 한마디로 정확한 결혼정보회사에서 해라 이런 개념이 아니라 스펙이 정말 중요하다가 당연히 아니라 외부 소개팅이면 주선자의 정보가 정확한 게 아닌 게 기본이다. 그래서 그걸로 뭐라고 하면 안 된다 이 말인 거예요. 주선자 엄마의 지인한테 댓글들 보면 이거는 주선자한테 뭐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들을 해. 근데 주선자 입장에서도 봐봐, 마찬가지지. 좋은 마음으로 소개를 해줬는데 지금처럼 욕만 먹는 일이 생기는 거잖아. 엄마 지인분도 따님의 실제 외모를 모를 수도 있고 우리도 지금 이 사연으로만 추측하는 거지 사실은. 그 주선자분도 그냥 해준 거지 뭐 감정이 있겠어. 고혈압 있는지까지 알고 뭐 해줬겠냐고. 그렇잖아. 그래서 소개팅은 사실은 주선자가 작정하고 얘를 골려줘야겠다 생각을 하지 않고서야 분명히 좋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나의 이상형에 딱 맞는 사람을 소개받는 자체는 실제로 환상이고 내가 그 이상형을 소개팅에서 만났다고 해도 상대방은 오늘이 똥 밟은 날일 수도 있는 거지. 이게 사실이고 진실이지 않나요? 그래서 내가 말하고 싶은 결론은 사연자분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말자. 그리고 건너 건너의 소개팅은 디폴트가 기대 이하일 수 있다. 그러면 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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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인의 소개는 그냥 안 받는 게 낫나요? 아닙니다. 우리 아까 피디님? 아닙니다. 왜냐? 소개팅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거든요. 자연스럽게 누가 다가와요? 길 가다가 다가오면 또 무섭다고 안 만나잖아요. 헌팅은 헌팅이라고 헌팅을 하는 남자라고 또 싫다는 여성분들도 있어요. 나 말고도 많은 여성한테 했겠지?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내가 다 만나보라고 하고 싶은 이유는 그렇게 소개팅을 편하게 가볍게 다 받아 보면 정말로 그러다가 내가 원하는 사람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몇 명 소개팅을 해봤는지 모르겠지만 보통은 이 소개팅 받은 수가 많지 않아요. 한 몇 명 받아봤는데 그 몇 명이 전부 그랬다? 그럼 백 퍼센트 최악이다 이렇게 되는 건데 될 때까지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런저런 여러 시행착오를 줄이고 싶다 그러면 모두의 지인에 문의 주시면 그 시간을 저희가 단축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부 소개팅도 많이 해보시고 하지만 좀 더 내가 내 시간을 아끼면서 내 이상형에 맞는 사람만 만나보고 싶다라고 하면 우리 매니저들이 도와드릴 테니까 모두의 지인에 문의하시면 돼요.
근데 내가 진짜 이건 쿠키지만 정말 느끼는 건 이렇게 만약에 사연만 보면 이 남자 최악이잖아요, 사실은. 뭔가 사연자가 정말 아까울 것 같잖아. 근데 또 몰라, 실제는. 그래서 여러분, 후기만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우리는 모른다. 사실은 잘 어울렸을 수도 있다. 죄송해요, 사연자님. 나도 당신을 몰라서 그래요. 하지만 이 소개팅이 뭐 썩 좋은 소개팅이 아닌 건 확실합니다. 어떤 여성분이건 간에. 그래서 엄마 소개팅 그만해. 대신으로 오시면 돼요.